오늘 고추 모종에 물을 주겠습니다. 우리는 오늘은 여기 하우스 앞에 받아놓은 물로 그렇게 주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지금 온도가 꼽아 보니까 한 6도 정도로 내려갑니다. 받아놓은 거를 위에는 지금 얼음이 많이 얼었고 5도로 내려갑니다. 오늘은 기온이 아침에 영하 6도, 낮에는 한 1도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고추 모종이 지금 약하고 여리기 때문에 오늘은 하우스 앞에 받아놓은 통으로 두 통으로 그를 물을 주겠습니다. 전에는 하우스 안에 통을 놔두고 양쪽에 놔두고 물을 주기도 했는데, 그러면 물은 어느 정도 미지근해지는데 그 하우스 안에 습기가 많이 찹니다. 그러면 뭐 잘록병이라든가 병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밖에 내놓고 이렇게 주고, 그리고 못물을 보통 내려가 바로 줍니다. 보통 그 물을 줄 때 건하는 온도는 한 10도에서 20도 정도로 그렇게 건하는데, 뭐 실제로 줘보니까 좀 찬물을, 못물을 그냥 내려서 줘도 지장은 없습니다. 우리가 해보니까. 그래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흙은 말라 들어가는 거는 이 흙에 심었을 경우에는 그 며칠 동안 이게 가고 덜 마릅니다. 오래 갑니다. 그런데 포토에 심었을 경우에는 포토 위에 하고 옆에 하고 다 그게 말라 들어가기 때문에 포토도 한 105구, 72구는 한 뭐 더울 때는 하루가 멀다 하고 2, 3일 되면 물을 줘야 하고, 49, 59는 그래도 뭐 며칠 고래 가고 합니다. 예, 오늘은 또 물을 줍니다. 오늘은 하우스 고추 모종에 못물이나 도랑물, 찬물을 바로 줘도 고추 모종 성장에 지장이 없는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싹이 올라온 지 며칠 안 됐을 때는 햇빛이 나고 하우스 안에 온도가 좀 올라갔을 때 한 11시에서 1시 정도 사이에 물을 주면은 찬물을 줘도 경험상 지장이 없습니다. 물이 하우스 안에 호스를 지날 때나 호스 밖으로 나와서 그 땅에 줄 때 하우스 안이 따뜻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따뜻해집니다. 네. 그리고 시설이 되면은 보통 건하는 10도씨에서 20도씨 정도 되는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아침 일찍이나 오후 늦게는 찬물도 그렇고 한 10도씨에서 20도씨 되는 그런 물도 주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모종이 어느 정도 크고 그 4월 정도 되면은 바깥 온도가 올라가는데, 이때는 햇빛이 쬐고 하우스가 뜨거울 때는, 그리고 밤낮에는 그 고추 모종에 직접 물 주는 걸 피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여기 밤시골 못물을 빼갖고 하우스 고추 모종에 물 주는데 못물 지금 한번 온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얼음은 가에는 아직 얼음이 있고 여름 새로 만든 모종입니다. 전에는 저쪽에 나무 말뚝 박아가 위에서부터 뺐는데 요즘은 모종으로 밑에서부터 물 이래 뺍니다. 한번 온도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5도 6도 되네요. 못물은. 아까 우리 물통에 받아놨는 물도 한 5도 6도를 유지하던데 지금 얼음이 녹아가 지금 뭐 다 녹았지만은 이 가 쪽에는 아직도 얼음이 저렇게 있는데 물 온도는 지금 수온은 한 5도 6도 됩니다.